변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네.
여성분들의 위치가 사뭇 달라지면서 자꾸 남자들이 기운이 빠집니다.
네. 네.
그런 분들을 위해서
그러면 이 노래는 남자분들을 위한 노래인가요?
솔직히 말하면 그렇습니다.
그럼 어떻게 사실 그 콘서트 오신 분들은 거의 여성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어떻게 그 위험한 발언 아닌가요?
네. 아니요. 착한 여성분들은 또 다 이해를 해주십니다.
<laughs> 착한 여성
그래서 나쁜 여성분들 많지 않습니까?
미스터리 네.
그런 분들 저희도 필요 없어요.
<laughs> 이 노래는 말이죠.
사실
착한 여성분들을 위한 노래입니다.
예.
진짜?
네.
이게 가사 내용이 잘 들어보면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할 가사예요.
왜 그렇죠?
좋아할 가사예요. 그러니까 남자가 찌질하게 자기 생각하면서 우는 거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예, 그런 거예요.
굉장한 영업사원이죠.
<laughs> 북치는 소년 김진호 씨 말씀이었습니다.
김진호 씨, 좋아합니다. 예. 아, 제가 질러놓은 걸 이렇게 거두어 주시네.
예. 남자는 남자대로, 여자는 여자대로 상당히 좋아할 가사입니다.
결국은 온 국민이 즐길 수 있는
역시.
아,
가사라는
그럼요.
그렇죠.
점이 갑자기 또 밝혀지네요.
네.
네.
연애를 해본 사람이라면
연애를 그럼 좀 모태솔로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되나요?
아, 맞아, 맞아.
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 뭐랄까 그 대리 만족.
대리 만족으로
아니요, 미리 학습. 아니요, 미리 학습 이상하다.
예습,
아니, 뭐 이렇게 경험을 이렇게 연애를 하실 생각이시라면 네.
됐습니다. 그만하시죠, 이제.
어떤 로망.
그만해.
제가 듣기에도 너무하네요.
죄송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
지금. 아무리 영업이 중요하다고.
찌질이. 네.